지난 칠월 십이일 다원 이음터에서 시작된 이천이십오 화성오산 아버지 교실 일기는 그룹별로 초등학생 자녀를 둔 그룹과 중학생 자녀를 둔 그룹으로 나누어 진행되었습니다. 초등학생 그룹은 자녀와의 놀이 기반 소통 방법 중 하나인 요리 실습을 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시간에는 요리 자격증을 보유한 화성오산교육지원청 학교시설개선과 이순성 주무관이 직접 강사로 나서 아버지와 자녀가 함께 소통하고 유대감을 형성하는 방법을 전수했습니다.
곰돌이 토스트를 세 개를 만들 때 저희가 이 틀을 저희가 그 앞에다가 지금 하나씩 다 놔뒀거든요. 그래서 식빵을 제가 앞에서 시범을 보여드리면 전체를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게 바깥으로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
저는 되게 좋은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들이랑 같이 뭐 하는 게 네. 아이랑 하는 게 한정적이긴 하거든요. 제가 뭐 공놀이 하거나 뭐 같이 책 읽거나 이 정도인데, 일단 아이가 이렇게 요리하는 것 자체에 관심이 있는지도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만지니까 좋아하고 꾸미는 것도 좋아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한편 중학생 자녀를 둔 아버지 그룹은 사춘기 자녀 이해와 갈등 없는 대화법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의와 토론, 코칭 실습 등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아버지들은 자녀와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이 교육에 참여한 한 아버지는 평소 자녀에게 심해진 잔소리로 관계가 멀어졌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딱 한 가지만 좀 해보자 해서 한 게 아들을 아들 친구처럼 생각하고 대해보자 했더니 잔소리를 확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어요. 잔소리가 좀 덜하니까 확실히 어, 저랑 얘기할 때 좀 더 밝아지고 어, 말도 더 많이 하더라고요. 요즘에는 이제 아빠가 잘 받아주고 좀 친절하게 하니까 아무래도 대화가 부드러워졌어요, 서로.
화성 오산교육지원청은 이번 아버지 교실을 통해 아버지의 양육 참여를 독려하고 긍정적인 부모 역할 인식을 확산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기수제 운영을 통해 학부모 공동체를 형성하고 경기교육 정책 확산의 통로 역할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운영을 통해 아버지들의 양육 참여도를 높이고 긍정적인 가족 문화를 확산할 계획입니다.